예, 반갑습니다. 추노에 안녕하십니까. 예, 추노 오늘도 어김없이 예, 산에 올랐고요. 오늘은 십이월 육일. 예, 아이고, 다리를, 예, 개울을 건너, 예, 개울을 건너 몇 시 전 내린 눈도 있고, 예, 어제 왔던 곳으로, 예, 다시 올라가는 길이고요. 예, 아이고, 어, 예, 길이 좀, 길이 좀 험해요. 예, 영상은 올라가서 이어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추노 지금, 예, 계속해서 올라가는 길이고요. 예, 지금 오늘까지 이곳에는 제가 삼 일, 예, 삼 일째, 예, 삼 일째 산행을 이어가는 곳이고요. 하, 이제 시작이에요. 자, 이 언덕을 올라가야 돼요. 그래야만 등이 나와요. 예, 그렇고요. 일단 이 이쪽으로, 예, 한번 더 올라가 볼 거예요. 너무 힘들어서 일로 올라가려니까 너무 힘-, 힘들더라고요. 어려-, 그러다 보니 좀 더 위쪽으로 이동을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또 잠시 후에 이어가는 걸로 할게요. 예, 추노 계속해서 올라가는 길이고요. 어, 지금 쉬었다 가는 길에 잠, 잠시 또 영상이 켰고요. 지금 보시다, 보이실까요? 다 돌밭이고, 예, 지금 겨울산이고 땅도 얼고, 예, 굉장히 위험한 코스예요. 지금 이게, 예, 언덕이 엄청 심하고요. 돌밭이에요 다. 어, 추노, 예, 앞으로, 어, 한 이십 분, 아, 한 이십 분 정도 더 올라가야 하니, 예, 또 잠시 후에 이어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추노 이렇게 올라가는 길에, 예, 뽕나무가 있어서 한번 둘러보는 과정에 이게 보이실까요? 어이구, 자, 이게, 예, 뽕나무예요. 뽕나무인데 이게 지금 분비, 예, 분비예요. 보니까 그 누구 톱으로 잘라간 거 잘랐네요. 아, 그러면은 잘하면은 이 뽕나무 상황버섯이 달린 거를 누가 톱으로, 톱으로, 예, 잘라갔을 확률이 있다는 거 여러분 보이실까요? 이게 지금 뽕나무, 예, 뽕나무예요. 뽕나무, 뽕나무고요. 누가 톱으로 잘라간 흔적도 있고, 야, 아무튼 그렇습니다. 추노 또 이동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추노, 예, 다시 한번 일정 구간에 올라왔고요. 자, 보이실까요? 나무가 쓰러지는 모습이. 지금 경사도가 여기는 최상 코스고요. 아, 경사도가 장난이 아닙니다 지금. 아, 이 정도면은 한 구십 이상 돼요. 완전히 낭떨어지고요. 지금 보이실까요? 쓰러진 나무 위로, 예, 겨우살이가 매달려 있네요. 일단 이렇고요. 추노는 올라가야 돼요, 이 길을. 아, 지금, 아, 일단 올라가야 돼요. 우와. 예, 지금 기, 올라가는 길이 상당히 위험하니, 예, 잠시 후에 영상 이어가는, 이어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다시 일단 저기 영상을 다시 켰고요. 예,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예, 나무 쓰러진 모습이 보일 거고요. 그 위로 이 나무가 또 쓰러져 있네요. 쓰러진 나무 가지 사이에 겨우살이가 달려있는 모습도 보일 수 있고요. 아, 좀, 좀 더 위로, 어, 예, 올라가 보겠습니다. 올라가야 등날이 나오고요. 예, 올라가야 합니다. 아, 아, 이거 뭐야? 표고 아니야. 아, 아이고. 예, 올라가는 길에 추노 또 표고를 만났는데요. 예, 보이실까요? 표고고요. 허나 추노, 예, 따갈 수가 없습니다. 몸이 혼자, 혼자라, 예, 지금 겨우살이를 채취를 해서 내려가야 하는 상황이니, 예, 이런 거는 간섭을, 예, 하진 않겠습니다. 아, 상당히 지금 올라가는 게 힘드네요. 일단, 예. 어, 다시. 자, 아, 이렇게 쓰러진 나무에, 예, 겨우살이가 보일 거고요. 아, 일단 추노, 예, 등에 올라서서 다시 영상 이어가는 걸로 할게요. 예, 추노 일정 부분 올라섰고요. 자, 보이실까요? 아, 이렇게 있고요. 다시, 호, 힘들어. 이렇게 있고요. 아, 자, 이 옆으로 돌아가면서 상당량 있고요. 예, 또 영상은, 예, 잠시 후에 이어가는 걸로 할게요. 예, 추노 올라왔고요. 등날까지 올라왔습니다. 지금 올라왔고, 자, 보이실까요? 지금 이런 식으로 위로 쫙 있습니다. 있고, 예, 이런 식으로 있고, 이 밑으로도 상당량 있습니다. 지금. 아, 올라왔고요. 추노 또 준비를 해서, 예, 작업 이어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영상은 잠시 후에 이어갈게요.
예, 추노 또 이렇게 채취를 조금 하고, 예, 지금은 내려와서 잠시, 예, 쉬는 과정이 있고요. 보이실까요? 예, 다 겨우살이입니다. 예, 오늘은 십이월 육일이고요. 예, 추노, 예, 지금 여기 삼 일째, 예, 삼 일째 와갖고 작업을 하고 있고요. 아, 지금, 예, 바람이, 등날론 바람이, 예, 굉장히 부네요. 그러다 보니 추노는 지금 등날에서 작업을 안 하고 있고요. 예, 지금 약간 경사도 좀 있는 데서 채취를 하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 이쪽, 예, 근처에는 바람이 다 막혀 있어 갖고 덜 보이더라고요. 그러다 보니 이쪽에서 작업을 하고요. 지금 등 쪽에서는 작업을 못해요. 바람이, 예, 맞바람도 쐬고, 맞, 맞바람도 불고 하다 보니, 예, 추노는, 예, 등 밑에서 지금 작업, 예, 작업을 하고 있고요. 아, 또 담아야 하니 영상은 또 잠시 후에 이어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추노 지금, 예, 십이월 육일, 예, 어김없이 올라와서 한 자루를 채웠고요. 지금, 예, 보이실까요? 보시다시피 이게 경사도가 상당히 좀 심해요. 그늘이고 그러다 보니 눈도 아, 아직 안 녹고요. 예, 땅도 지금 얼어있는 상태고, 그 위로는, 예, 상당량 겨우살이가 있고요. 예, 지금 이게 나무까지도 가리고 그러다 보니 정확히는 안 들어올 거예요. 이렇게 남아있는 모습도 볼 수 있고요. 보자, 이제 등날로 추노는, 예, 등, 여기가 등, 예, 등이에요. 등. 예, 등길로 이제 하산을 할 거고요. 여기가 또 내려가는 구역이 또 굉장히 또 이제 좀 심하다 보니 추노 자루에다가는 한 사십 킬로그램대 담았고요. 예, 일단 여기까지 할 거고요. 또 내려가는 길이 상당량 또 내리막 경사도가 또 세요. 그러다 보니, 예, 오늘도 추노는, 예, 어김없이 와서 자루를 채웠고요. 따다 보니, 음, 또 반대 능선이죠. 반대 능선도, 예, 제법 있습니다. 예, 겨우살이가 있고요. 하여튼 오늘은 여기까지 할 거고요. 뭐 이제 채웠으니, 예, 내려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십이월 육일이고요. 금요일, 예, 즐거운 또 불금 되시기 바라면서 추노는 여기까지 방송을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